이제 시작이다. 에이.
영은이 왜 이렇게 수줍어하냐?
지우야 길게 잡아줘. 잡아. 성윤아 가고. 그렇지, 빨리 뛰어가고 바로 성윤 길게. 길게 나와도 돼, 됐다. 성윤아, 대각선 나도 돼, 대각 나도 돼. 너무 직선 욕심 내지 말고 대각 나도 되니까 직선에서 너무 내지 마. 자, 한 명씩 한 명 빈다. 저,
누나 화이팅!
자, 마크. 그렇지, 그렇지.
누나 뛰어 뛰어 뛰어. 영훈아 잡아 잡아.
보경아 못 던지게까지. 그렇지. 지우야, 그게 중요해. 지원아, 끝까지 해줘야지. 지원이 수비 또 열심히 안 하더래. 끝까지 봐, 끝까지. 지우야 따라가야지, 따라가야지. 너 사람 보고 지원 따라가고. 사람 보고. 우리 보고.
야, 영훈아, 영훈아. 야, 저기 수비. 야, 우리 수비.
바로 넣어, 지원아.
우경아. 은하 수비. 빨리 빨리. 우리 은하 수비야.
은하야.
은하 가만히 있어.
쌤, 계속 찍어요?
해야지. 아, 솔직히 지금은 이 시간이면 꿀인데. 근데 지금 힘들 타이밍 아니야.
너는 버스 받겠다는 거잖아.
1분도 안 됐는데?
잡는 거만 하고 버스 타겠다는 거잖아. 그게 이거 뭐
지금 꿀인데.
야, 까마 어디까지 깔 수 있을까? 한 2년 전까지. 개웃기네.
잡아, 잡아.
아, 보경아! 보경아!
마지막 경기.
우와!
점수 냈나?
아니, 오케이!
제발 제발 제발.
잡아, 잡아! 오케이! 나이스!
야, 좋아.
아.
아, 교체 안 됐으면 그니까.
이 날씨 유지되면 괜찮아. 그니까, 햇빛 딱 안 비치고, 괜찮아.
바람 별로 안 불고 서늘해.
보는 건 괜찮을 것 같아.
야, 초등이 진도 이긴다.
이대로 가면 되겠다.
저 진우가 찍어야. 아니, 지유는
아니, 그냥 영훈이가 안정빵으로 하면 되잖아. 야, 영훈이가 안정빵으로 하면 되잖아.
위에.
한영이 출력 죽이잖아.
진짜 잘하는 줄 알아.
성현이 나이스!
오!
와, 미쳤다!
막아, 막아, 못 들어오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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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렇지.
아니, 쟤네들 왜 성현아, 누나 옆에 있으면 어떡해.
은하야 수비.
아니, 쟤 왜 누나야, 왜 그래?
성현 앞에 붙어줘야지. 성현 앞에 붙어줘.
알아차네.
붙어줘, 저한테 붙어줘.
<laughs>
바로 길게.
근데 너무 멀리 간다.
까비 잘했어.
심했다.
다시 준비해. 하랑이 앞쪽으로 가고 성리 뒤로 와. 웬만하면 성리한테.
야, 막는 거 끝까지 막아. 아이고야, 보경아.
보경아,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그럴 수 있다, 이거.
보경아!
보경이 아예 포기했는데.
보경이 던지면서 하면서 뒤로 돌아갔는데 혈기가 없어.
근데 진짜 울었어.
괜찮아.
앞에 붙고 성리 뒤로 가라며.
보경이 개귀여워.
이은수에 속았어. 그래서 그게 울었어.
잘했어.
보경이 개귀 어쩌지 보경이.
어떻게 잡았어?
보경이 개귀여워. 야, 우리랑 다르다? 저 위에 하나 더 있어.
언니들
바로 넣어도 되겠, 바로 넣어도 되겠다. 영원아, 바로 넣어도 돼.
아니,
오, 까비.
앞에 자령아 빨리 붙어.
지연아.
영원아 끝까지.
아, 지연, 아, 치면 안 되네, 이거.
누나 따라가고.
오케이!
이겼으면 좋네.
성현아!
전이 오!
야, 영훈이 나이스! 나이스!
저한테서
저분 진짜 무서워.
또 보경이가.
지우야, 왜 자, 따라가. 따라가고.
지우야!
아령아!
야! 이게 잡는 게 나을 수도 있었어.
저 잡았으면.
큰일 날 뻔했어.
보경아.
그렇지, 보경이.
반대, 반대.
야, 보경이!
지연아!
야, 보경이 잘 깠다! 보경아, 잘했어! 야, 보경아, 방금 좀 좋았다.
그니까.
맨날 그 뺏기지도 못하는데, 이거 갑자기 졸라 잘하네.
바로 뛰잖아.
오늘 좀 잘해.
저 언니들은 우리 키 높이가 똑같으니까. 아이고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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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야! 이 언니도 약간. 야야야야, 영. 끝났다. 촬영.
아,
수비! 저번에 우리 민주랑 난 남자애들 욕했는데. 와! 얘들아, 어떡해!
어떡해, 저거.
쌤, 이번엔 옆으로 누가
아직 7분인데?
아니, 야야야,
교체하네.
근데 아직 7분이에요.
얘들아.
어?
아직 7분이에요.
쌤, 저희는 한 번 더 하고.
한 골 더 넣고 이렇게 교체할 거리도다. 들어갈게.
아니, 왜? 왜요?
어, 아니야, 몇 명만.
왜? 네, 몇 명만.
보민이, 민정이 들어가고.
질 것 같은데.
은하야. 아, 일단 그다음 들어가, 그다음. 아, 일단 하고 와서. 그다음 교체할게. 그다음 교체할게. 잠깐 한 명씩 교체할게, 이제.
아, 저 똥별이라는 분이 진짜 무서워. 얘들아, 아직 끝나지 않았어!
화이팅!
끝나지 않았다! 어떡해. 나갔으니까 1m. 1m. 아니, 벌써 뛰면 안 되지.
받아, 은하야, 옆으로 받으러 와, 은하 거, 쇼.
왕이야. 어이구, 야, 어떡해.
어머! 뭐야? 야, 수비.
나 당황했어. 약간 영훈이는 너무 지금 수비하면 안 돼. 거의 거의야. 영훈아, 쇼스 수비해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우경아! 야, 보면 잘 깠어.
제발, 제발, 제발.
나왔어. 은하 나오고 보미 들어가래. 은하야! 보민아 수비 가게. 하나 더 들어갈까?
네, 너무 시끄러워요.
저분들 잘
아, 들어가 볼래, 민정? 서희 들어가 볼래? 아니야. 너 들어가 보고 싶어. 어. 잘하네.
언니 잘해.
민정이 들어가. 하령아! 아, 그 다음 들어가. 그 다음 들어가. 잘했어. 그 다음 들어가.
아니, 나 그거 있잖아.
오!
날리는 거 찍어야 되는데. 근데 성일 보러 못 갔는데. 우와! 야, 끝났다! 야, 얘들아! 들어가! 아니, 야!
아, 아깝다.
잘했어. 막판 이번에 못 나오게 하자.
빨리 빨리 막타자. 파이팅!
아직 10분이야.
20분 지났어?
어. 10분 30초야.
5분 지난 거야? 10분 지난 거야?
10분 지난 거.
야, 할 수 있어, 회원초!
애원.
점!
3대3.
하령아! 민정이 들어가. 나영이 나이 준비됐다. 준비됐어? 나이 준비됐어? 안 됐어? 왜? 좀 겁나? 너 준비됐어? 너 준비됐지? 두 번에 동시에 교체할게, 두 명.
언니.
아니야, 괜찮아.
와. 아니야. 언니 앞에 있었잖아.
다 파란색이라서 못 찍겠는데.
씨발 존나 급해 보여. 아니, 앞에 봐가지고.
잘해. 주장.
나이스!
3대3이야. 민정아 바짝 붙어.
파이팅!
보민이 바짝 붙어, 한 명. 언니 한 명 바짝 붙어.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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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언니 바짝 붙어. 민정 따라가고, 지우 붙어. 그렇지.
나이스!
보경아 한 명 붙자, 저기.
보경아 수비!
민정이 좋은 수비. 동준아 롱 할 수 있으면 롱 하면 되겠다. 할수 없으면 크로스로 가도 돼, 이제.
민정이 수비 없다.
까지!
다 들어가지 말고 와줘. 와줘, 와줘.
고민아.
아, 까비. 보민아 팔 벌려.
괜찮아!
따라가, 언니 따라가.
야, 8번 비었어! 민정아!
8번!
민정아 8번.
어. 네, 바꿔. 고도진까지.
수비 수비!
저. 아. 민정아 8번.
못 던지게 빨리 막아야지. 못 던지게. 뒤로.
아, 제발. 나이스.
지우.
아, 비 오면 좋겠다.
2분. 2분 남았대.
2분 남았어. 야, 민정. 그렇지. 민정아. 야, 앞으로 가. 민정.
아.
수비. 야, 민정이야.
2분 남았대.
지우야, 조금만 밑으로. 영훈아, 발 길게. 지우 보고, 지우 믿고 가요. 지우 믿고. 지우 믿고 가, 영훈아. 됐다, 지우. 그렇지. 그렇지. 끝까지 가.
보경이.
하나, 둘.
주에 보경이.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역전.
나와. 그리고 가자. 너 들어갈 거지?
저 들어갈래요 이제.
너 들어갈, 나 들어갈 거야.
저 들어갈래요. 아, 쌤, 원래 저 1인이잖아요. 저 들어갈래요.
알았어, 그럼 다시 원래대로 들어가.
네.
원래대로 나중에 뛰자. <laughs> 보민아, 민정아, 아우. 어, 보민 저기. 아, 빨리 손 들어, 알았지?
1분 남았어요.
올라 다음에 알았지? 자, 줘.
야, 지들이 하고 싶대.
아, 진짜?
어, 하고 싶대서 이제 원래대로 다시 교체.
야, 보민이. 좀 됐어. 잘했어. 어, 민정이 수비 잘 봤어. 수비 한 개 했잖아, 그래도. 잘했어, 그래도. 자, 맞고. 보경아, 너 다음에 붙어줘야 돼. 은하야, 앞으로 나와, 너. 앞에 나서면 맡아.
저.
그렇지.
우와.
내 경기 들어가기 전까지는 내가 저거 찍어줄게.
어, 뭐야?
선생님 꺼요?
이겼네. 아파. 큰일이네, 왜? 미쳤어. 아팠어.
선생님, 선생님. 꺼요?
야, 우리 이벤트 하고.
야, 지수야! 왜? 꺼? 선생님 꺼요?
아, 이제 꺼.